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대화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대화하면서 소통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소통하면서 좋은 관계를 맺어나감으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우리는 믿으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받아 감당할 수 있는 복의 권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리가 대화를 해도 정말로 이분하고 대화하면 속이 터지는 사람이 있어요. 오직 대화도 안 되고 소통도 안 되고 관계도 맺혀지지 아니하는 이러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또 그 사람하고 대화하면 내 마음이 기쁘고 내 마음에 소망이 생기고 내 마음에 꿈이 생기면서 감사와 찬양을 하면서 야, 오늘 내가 저 사람 참말로 잘 만났다고 이러한 역사가 이루어 대화할 때마다 소통하시고 좋은 관계를 맺어 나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날마다 시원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서 다시 한번 손잡아요. 소통하면서 속 터지게 하지 마라. 마음을 시원하게 합시다. 할렐루야. 그 이렇게 돼야지 가정도 평안하고 우리의 생활이 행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삶 가운데 바른 관계를 라고 하는 가운데 책을 보니까 다섯 가지를 너무 잘 해놨어요. 그래서 오늘의 시간에 제가 소개하고자 합니다. 신뢰감의 관계를 가지라는 겁니다. 서로가 신뢰하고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는 이러한 믿음의 관계를 가져야 되고, 두 번째는 수용의 관계를 가지라는 겁니다. 누가 뭐라고 그래도 비판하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권위식하지 말고, 대화할 때 말에 말꼬리 물지 말고, 일할 때에 일꼬리 물지 말고, 마음을 넓게 가야 다 수용해 드릴 수 있는 담임 목사와 여러분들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공감대의 관계성을 가지라는 겁니다. 상대방이 슬프면 오 그래 슬퍼, 어려움을 당하면 오 그렇겠구나 라고 하면서 같이 나갈 때에 좋은 관계를 맺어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그랬으니, 예수 믿는 사람들 특별히 이 관계성이 아름답게 이루어져서 우리 모든 성도여 복된 역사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동질 관계성을 가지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주님의 뜨거운 사랑 가운데에서 우리의 예수 믿는 사람은 모두가 동질성을 가지고 아름다운 관계성을 맺어나갈 때 같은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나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는 사랑의 관계를 가지라는 겁니다. 오직 저 사람과 내가 대화할 때 사랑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을 주면서 좋은 관계를 맺어나갈 수 있는 이러한 사람으로 성장돼야 합니다. 사회생활에 실패한 원인을 통계를 낸 분이 있는데, 우리가 기술이 부족해서 내가 물질이 부족해서 실패한 사람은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답니다. 그런데 팔십오 퍼센트는 인간관계가 잘 안 돼서, 대화가 잘 안 돼서, 관계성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늘 그 사람은 외톨이의 삶을 살면서 성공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주 안에서 깊이 깨달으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성도여, 대화합시다. 사람과 사람의 마음이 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관계를 맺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과 사람의 통화가 안 돼요. 대화가 안 돼요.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말씀 나가보니까 찰스 알렌은 성공적인 관계를 조사한 결과에 다섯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첫째는 어떤 사람이냐? 다른 사람에게 친절함에 관심을 갖게 된다. 우리 한번 또 크게 한번 따라 하실래요? 관심을 가지면서 인사만 잘해도 먹고 산다. 깊이 한번 생각해 봐요. 오늘날의 예수의 사랑을 베풀면서 인사를 주고받을 때 우리는 여러분들의 직장에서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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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의 길을 갈 수 있어요. 그렇지 못하면 그 사람은 절대로 밥 먹고 살지 못해요. 우리 교인들은 인사 잘해서 하나님 앞에 인사 잘해서 은혜를 충만하게 받으시고, 나와 여러분들 인사 잘해서 하는 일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가는 가운데 하는 일마다 복된 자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여, 다른 사람에게 비판을 절대로 하지 마라. 다른 사람하고 비판하는 사람은 절대로 관계성을 맺을 수 없다는 겁니다. 세 번째, 상대에게 덕을, 이득을 얻기 위해서 교제하지 마라. 잘못하면 사기꾼이 된다는 겁니다. 내가 너를 만났을 내가 유익해야 되는데, 내가 덕을 봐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고 하는 이때는 실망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상대방의 장점을 보면서 배우라는 겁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은 날마다 배워야 됩니다. 우리 선진들 한번 보실래요? 팔순 할아버지가 세 살 먹은 손자에게 배운다고 하는 정말로 놀라운 말이 있어요. 오늘 나와 여러분들은 상대방의 약점을 보면서 비판하지 말고 상대방의 장점을 보면서 날마다 배워나가는 자를 위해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는 어떤 사람의 대인관계를 화목하게 잘 해나가라는 겁니다. 오늘의 대인관계가 끊어지면 다시 한번 말해요. 이 사람은 설 자리가 없어요. 어디 가서도 그 사람과 함께 말하기 싫어해요. 그 사람이 오면 설설 자리를 피하는 사람 되지 말고, 그 사람 오면 야, 저 사람이 온다. 내가 함께 앉아야지, 함께 대화해야지, 함께 사랑을 나누어야지. 오늘 이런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소통을 잘해야 되는데, 교회 생활 가운데 첫째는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으면서 행복자가 되라는 겁니다. 오늘의 여러분들 사람의 귀에다가 말을 많이 하면 나에게 상처가 돌아오지만은 하나님 앞에 말을 많이 하는, 기도를 많이 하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성경을 읽으면은 주님과 대화하는 역사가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성경을 읽으면서 아멘입니다. 고치겠습니다. 충성하겠습니다. 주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주님과 대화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시고 주님과 소통하시면서 성경에 기록된 모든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는 자만 그대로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욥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과 너희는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너희에게 임한다고 말을 합니다. 요셉이 그 많은 고통을 겪으면서도, 요셉이 많은 환난을 겪으면서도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해라. 그리하면 평안할 것이고 그리하면 축복이 내게 온다고 말하고 있으니 오늘 주님과 화목합시다. 할렐루야. 주님과 화목하니까 주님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 간에 다 시행하여 주신다고 말씀했으니 오늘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여 하나님과 소통하시고 하나님과 대화하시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가 돼서 여러분 구하는 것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셔야 돼요. 하나님과 다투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하는 사람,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사람, 성경을 통하여 주님과 대화하면서 화목하고 관계성이 이루어지고 열매가 잘 맺어져서 복의 권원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교회 생활에서 화목하라는 겁니다. 오늘의 여러분들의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말씀을 증거할 때 마음에 막 찔리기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말합니다. 회개하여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고 그랬어요. 회개하지 않는 사람, 성령 받지 못한 사람, 대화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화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소통할 수 없습니다. 관계성이 이루어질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성령 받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서로가 대화하면서 소통하면서 물건을 통용하면서 재산을 팔아서 각자의 필요한 대로 나누어 줄 수 있는 아름다운 관계가 이루어지니까 그날에 예수 믿는 사람이 삼천 명이나 되어지는 역사가 있었으니 교회 생활에 화목하세요. 교회 생활에 소통하세요. 교회 생활에 하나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날에 교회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 와서도 교인들끼리 소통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오직 자기가 말한 거는 최고입니다. 오늘의 교인들도 얼마나 소통하면서 교회 생활을 합니까? 오늘의 우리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교회 오면은 먼저 사랑해 줄 줄 알고, 먼저 손잡아 줄 줄 알고, 먼저 사-, 대화할 줄 알고, 서로가 소통하는 가운데에서 우리 교회는 앉으면 천국의 잔치집이 될지어다. 천국의 잔치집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천집의 잔치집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얼마나 복된 역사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염려 교회 생활할 때 목회자와 소통할 줄 알아야 돼요. 오늘 목사와 대화합시다. 소통합시다. 좋은 관계를 맺추옵시다. 요 앞에 여러분들 우리 교인이 전화가 와서 지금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어요. 목회자와 대화하고 소통할 때 하나님 역사가 이루어진다고요. 목사님 울면서 우리 딸을 데리고 병원에 왔는데 하루 종일 웁니다. 열이 막 올라갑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병원에 오니까 수막염이라고 합니다. 계속 이런 울고 있습니다. 목회자와 대화하고 소통이 될 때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시다. 기도했는데 그 시간부터 열은 스톱. 그 시간부터 고침을 받고 퇴원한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엄마가 아멘하고 있잖아요. 또 한마디 더 말씀할까요? 우리 교인이 말이요, 지난 삼 부 예배 드리고 나가는데 목회자와 제발 소통 좀 하자고요. 그냥 목사님은 이렇게 저렇게 하지 말고 지금 여호와 나와 계시네. 목사님 나는 너무 아파서 여기에 어쩔 줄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덜썩 주저앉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붙잡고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이분이 목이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손이 아파 손을 쓸 수도 없고, 예전엔 이것이 다리까지 내려와 다리를 오그릴 수도 뻗칠 수도 없으니까 일어나서 덜썩 주저앉았단 말이에요. 이럴 때 목사와 대화하고 소통할 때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즉시 고침을 받을지어다. 지금 나와 계시잖아요. 즉시 고침을 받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바빠서. 나는 그렇게 생각해. 신생중앙교회 목사가 누구를 위해서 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을 위하여, 둘째는 여러분들을 위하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종이에요. 여러분이 시키는 대로 기도해달라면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제발 목회자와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마음문 닫아놓고 살지 말고 오늘 시간에 목회자와 소통합시다. 기도대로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역사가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오늘의 여러분들 우리는 이 가운데에서 제자와 스승이 소통할 줄 알아야 돼요. 예수님께서도 열두 제자가 있는데 열한 제자와는 소통이 되는 거라. 유일하게 한 사람이 소통이 안 돼요. 오늘 성찬의식을 베풀면서 이는 내 살이라, 이는 내 피라 라고 하는 그 가운데에서도 유일하게 가룟 유다는 소통이 안 되는 거라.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뭐라고 문을 탁 열고 팍 차버리고 나갈 때 그 마음에 사탄이 들어갔어요. 오늘의 염도 우리 교회는 제발 이러지 말고 오늘 예수님과도 소통하고 교회에서도 소통하고 목회자와도 소통하고 예수 안에 내가 삽시다. 할렐루야. 소통하실 줄 알아야 돼요. 예? 여러분들의 옛말이 있잖아요. 소하고는 못 살아도 여우하고는 산다. 이제 장로님들, 소는 밀어내서 소귀에 경일끼잖아. 무슨 말이라도 안 통하는 거예요. 근데 여우는 별 여우짓을 다 하는 거라. 그러니까 여우와는 산대요. 제발 여우가 되기를 <laughs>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니까 사도 바울이 목회를 할 때 그 여러분들 얼마나 소통이 되니까 이렇게 말하잖아요. 너희는 나와 뜻을 같이 한 사람, 아버지와 자녀 같은 사람, 나의 형제 같은 사람, 나와 함께 사역자. 할렐루야. 그러면서 소통이 되니까 뭐라고 그래요? 당신들은 나를 위하여 생명이라도 줄 사람, 당신들은 나를 위하여 눈이라도 빼어줄 사람, 이러면서 소통해 나갈 때에 바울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역사를 일어났으니, 부족하고 나약한 종을 위하여 여러분들 소통하시고 여러분들 날 좀 도와주시고 오늘 좀 성공합시다. 할렐루야. 제가 경기도 광주의 모 교회를 가니까 우리 교회에서 말씀드렸어요. 이 목사님이 교회를 건축하고 나니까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막 간이 나쁜 거야. 간이 나빠가지고 막 간 경화로 돌아간다고 막 걱정을 하고 병원에 사는데, 그 여러분들 부부 집사가 찾아왔어요. 부부 집사가 찾아와서 목사님, 건축하는데 얼마나 수고를 하셨느냐고, 얼마나 힘드셨느냐고, 이렇게 해서 병이 나셨느냐고, 이제 내 간을 목사님 드릴 테니까 이식을 하세요 하고 가져왔어요. 너무너무 감사하니까 그때 입당 예배 드리는 날 여러분들 감사패를 만들어서 부부에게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그걸 보고 참 감사하다, 감사하다 그랬어요. 그 간을 목사님이 받았겠어요?
받았겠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을 줄 알면 왜 죽겠어요? 그런데 안 받았어요. 그분이 안 받았다고요. 오늘날에 여러분들 우리는 유명한 유머가 있잖아요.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목사님이 간이 나빴어요. 담임 목사가. 그러니까 목사님이 간이 나쁘니까 장로님도 막 내 간 드리겠습니다 그러고 부교역자들도 한 내 간을 드리겠습니다. 관을 너무 많이 주니까 하나밖에 필요가 없는데 그걸 다 받으면 어디도 달고 댕길 수도 없고 치고 댕길 수도 없고, 아, 오늘날에 윤영호 장로님 간을 받으면 다른 장로들이 좀 삐질 것 같고, 또 다른 목사 간을 받으면 우리 부목사님이 서운할 것 같고 어떻게 하나 고민을 하다가 종이 비행기를 만들었대요. 만들어가 내가 이걸 탁 던져서, 아, 봐요, 저런다니까. 박병식이 앞에 딱 들으니까 자꾸 버리잖아. 손에 톡톡 튀잖아, 안 가고. 그러니까 종이 비행기를 탁 던지니까 이 종이 비행기가 막 지금도 떠돌아다니는데 앉지를 못하네. 윤 장로님 앞에 오니까 후 불어서 이쪽으로 보내고, 이쪽으로 오니까 불어서 이쪽으로 보내고, 여러분 이게 종이 비행기가 올 것 같으니까 후 불어서 다른 데로 보내고, 목사님이 돌아가시는 날까지 떠돌아다니다 돌아가시니까 내려왔대요. 오늘날에 여러분들 우리는 어떤 관계로 예수 믿느냐고요. 교회 나와도 목사님과 여러분 관계가 제대로 되지 아니하면 교회 와서도 은혜 받지 못해요. 좋은 관계가 돼서 마음껏 외치게 하고 마음껏 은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바울이 그러잖아요. 우리는 함께 살고 함께 죽자 그래요. 오늘 우리 교인들도 이러한 좋은 관계가 돼서 여러분들 예배 시간마다 설교 시간마다 아멘을 막 터져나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에 가정관계예요. 오늘 여러분들 가정의 부모와 자녀들이 얼마나 관계가 좋은가 한번 생각해 봐요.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예수 믿는 사람은 참 좋아야 됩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을 보니까 아브라함과 이삭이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과 이삭이 모리아 산으로 삼 일길을 올라가면서 성경에는 요약해놨지만은 무슨 대화를 하지 않았겠어요? 막 대화가 무르익어가고 모리아 산이 보이니까 어떻게 말합니까? 아버지, 아, 나무도 있고 불도 있고 장작도 나무나 장작이나 있는데 하나님 앞에 드릴 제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럴 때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예배해 놓았을 거다. 얼마만큼 대화하며 소통하며 가슴에 열여덟 살짜리 이삭이 그 마음에 아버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통하고 하나가 됐겠느냐고요.
오늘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가정에 정말로 부모 간에 잘 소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부모에게 소통하셔야 되잖아요. 부모와 대화하셔야 되잖아요. 오늘날의 부모와 참 대화를 잘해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뭐 주여 잘못했던 것만 생각납니다. 그거 다 가짜예요. 오늘 살아계실 때에 잘 모시기를. 노인들만 아멘을 하고 젊은이들은 아멘을 안 해니 어찌한대야. 오늘 부모 잘 모십시다. 할렐루야. 잘 모셔야 돼요. 그러면 내 자녀가 나를 잘 모신다고요. 그러고 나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가정의 부부간에 잘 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 옆에서 한번 손 한번 잡아봐요. 부부하고 소통이 되느냐고. 또 하나 더 물어봐야 돼요. 부부와 대화가 되느냐고. 오늘 강단에서 이 말하기 좀 미안합니다. 교인들 빼놓고 옆집 아저씨하고 그렇게 대화 잘하면서도, 옆집 아줌마하고 그렇게 대화 잘하면서도 부부는 대화 시작했다가 좋게 시작했다가 싸우면 끝나는 부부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 말고, 아니 예수 믿는 사람 말고 오늘 부부간의 대화 잘하기를 축원합니다. 이 세 가지 사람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가정에서 부부하고는 대화를 너무너무 잘해. 막 그냥 밤이 맞도록 대화를 잘해. 문 열고 나오면 대화 안 해. 그냥 문 열고 나오면 사회생활에서는 전부 대화가 없어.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본래요, 막 그냥 바깥에서는 이 사람 저 사람하고 대화를 왜 그렇게 잘하는지 몰라. 우리 교인 빼놓고 하는 거예요. 대화를 그렇게 잘하다가 집에 딱 들어오면 밥 됐나? 이제 왔어요? 먹자, 자자. 부부의 대화가 안 돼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뜻을 같이 하고 여러분들이 정성을 같이 하고 생명을 사랑하고 오늘 힘써 주를 사랑하는 자는 우리 교인들은 집에서나 가정에서나 부모서나 친구 간에 다 송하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부부가 하도 대화를 해도 안 통하니까 부부가 아내가 무슨 말하면 네가 뭘 안다고, 아내가 무슨 말하면 네가 뭘 안다고. 그러다 남편이 죽었대요. 남편이 죽으니까 이제 여러분들 간에다 넣었잖아요. 이렇게 저, 저 간으로 가는데 이 부인이 뒤에 따라 뭐랍니다. 야, 살살 살살해 살살해 쫄렁하면 깨어나니까 살살하라고.
그 살살 했는데 여러분들 출렁하다가 깨어났어요. 그 죽으면 얼굴에 보자기를 가리잖아요. 그래 남편이 보자기를 딱 내리면서 아내를 보고 아주 사랑스럽게 여보 나 살았어. 그러니까 아내가 뭐라고 그래요? 네가 뭘 안다고, 의사가 죽었다면 죽은 것이 자것. 그거 뒤집어 씌워서 갔어요. 부부간에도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뒤에 너무 많아서 다 할 수 없고, 오늘 여러분들 정말로 스승과 대화할 줄 알고, 부부간에 대화할 줄 알고, 부모에게 대화할 줄 알고, 삼촌간에 대화할 줄 알고, 형제간에 대화할 줄 알고, 다 대화하는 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지금도 스승을 아마 두 분을 잊어버리지 않아요. 고인이 된 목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 여름 교육자 야유회를 나가요. 근데 우리 집 사람하고 막 둘이가 막 뛰어가는 거예요. 막 뛰어가는데 시간이 늦으니까 월곡으로 택시 타고 가다 늦으니까 창문 앞으로, 창문 앞에 가니까 늦으니까 이제는 도저히 안 돼가 둘이가 막 뛰어갔어요. 막 뛰어가니까 나보다 뒤에 오는 그 많은 목사들도 많이 있는데 우리 서성 목사님이 얼굴이 안 보이는 거예요. 얼굴이 안 보여서 내가 어떻게 하나 막 찾아보니까 사모님이 그럽니다. 얼굴이 별로 해가지고 여기에 계시다가 갔으니까 집에 찾아가서 그 목사님 모시고 오라고. 그러니까 그 집을 찾아가 막 대문을 쾅쾅 두드리니까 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 늦는 놈은 나는 개라고 생각하니까 개가 문을 두드리는데 왜 문을 내가 열어주느냐고. 문을 안 열어주는 거예요. 막 계속적으로 두들기니까 그 다음에 뭐란 줄 알아요? 야, 그만 짖고 가라. 개란 말이에요, 개. 하도 두들겨 문을 열어줘서 다리를 딱 잡고 울었어요. 목사님, 다시는 시간 늦지 않겠다. 오늘 사제지간에는 이 정도 돼야 돼요. 그러니까 그분이 가는 곳마다 나를 자랑해가지고 내가 대학 교수도 될 수 있었고요. 믿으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한 분의 스승은 나보다 나이가 세 살 더 많아요. 명절만 되면 가위방울이 만들어가 세 살 더 많은 스승 앞에가 간절했어요. 명절 때마다. 오늘날에 여러분들이 우리 스승이 뭐며 제자가 뭐며 오늘의 가정의 부부가 누구와 누군지를 똑바로 알아야 돼요. 오늘 윤리와 도덕도 다 깨져버리는 이 시대에 성경으로 돌아갑시다.